안녕하세요. 어쩌다농부입니다. 음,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저희 텃밭 농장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아이 좀 보세요. 방울토마토가 완전히 와, 무슨 거봉포도처럼 이렇게 달려있네요. 와, 이렇게 많이 달리는지 몰라서 어, 떨어졌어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떨어졌어요. <laughs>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익지도 않았는데 아이고 아깝다. 지금 이렇게 예, 빨갛게 익어가고 있고, 또 이렇게 파란 아이들 이렇게 <gasps> 완전히 진짜 다글다글 맺혀 있어요. 와, 유난히 이, 이 아이가 더 진짜 잘 달린 것 같아요. <laughs> 이 아이들이 모두 빨갛게 익어가면 너무너무 맛있겠죠? <laughs> 그 맛을 기대하면서 음, 오늘도 이렇게 이 아이들 살펴보고 있답니다. 근데 이게, 이거는 뭐지? 뭐 병이 왔나? 하얀 게 이파리에 좀 묻어있네요. 어쩌다 농부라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 농사꾼이랍니다. 음, 너무너무 예쁘게 익어가는 방울토마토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어, 이렇게 방울토마토처럼 음, 행복과 행운이 바글바글바글바글 음, 맺히기를, 여러분들 가정에 맺히기를 어, 바라봅니다. 아, 너무너무 예쁘죠? 그냥 보고만 있어도 너무너무 좋아지고 힐링되는 것 같아요. 자, 예쁜 방울토마토가 빨갛게 익어갈 때, 이 아이들이 새빨갛게 됐을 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음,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이렇게 해서 맺히는구나. 와, 꽃이 피고.